안녕하세요. 역시 독립기념일을 기점으로 네, 이가 많이 빠졌네요. <laughs> 오늘 아홉 시 미사는 뭐 더 심하게 네, 아, 어금니 한 몇 개가 빠져 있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네, 많이들 아마 휴가로 인해서 여행들 다니시고 어, 그 휴가들 보내시는 것 같은데 어떤 잘 쉬고 어, 좋은 시간 보내다 왔으면 좋겠고, 아직 출발 안 하신 분들도 잘 준비해서 좋은 시간 어, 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율법 교사에게 두 가지 질문을 받습니다. 첫째는, 선생님, 제가 무슨 일을 해야 영원한 생명을 얻겠습니까? 이고, 둘째는 그러면 저의 이웃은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사실 첫 번째 질문은 복음에 나오듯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한 질문이고, 두 번째 질문은 역시 복음에 나오듯이 자신을 정당화하기 위한 질문입니다. 뭘 시험하고 뭘 정당화하는가? <laughs> 예. 첫 번째 질문은 평생 율법서를 공부한 학자로서 이 율법 교사는 율법서 전체의 핵심인 사랑의 이중계명, 그러니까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계명이고 영원한 생명과 생명을 얻는 데 가장 중요한 어, 그런 계명임을 알고는 이것을 예수님도 알고 있는지 시험해 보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예수님께서 질문을 던지죠. 너는 뭐라고 생각하느냐? 그러니까 이겁니다 라고 대답하니까, 그래, 옳은 대답이다. 근데 그대로 실천하여라고 <laughs> 얘기합니다. 실천하라고. 그래야 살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내가 알고는 있기는 있는데 중요한 것은 실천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깨우쳐 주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제 율법학자 입장에서는 허를 찔린 거예요. 아니, 이런 예수님을 시험해 보려다 했다가 자기가 이제 당한 거죠. 예. 그러니까 자기 약점을 찔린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교사가 자신을 좀 변명하고 싶은 거죠. 전, 정당하고 싶은 거예요. 변명하고 싶으니까 두 번째 질문을 어, 던지는 겁니다. 누가 그러면 내 이웃입니까? 이 질문은 어, 사실 그때 당시에 유대인들에게서 어, 이웃의 정의라는 게 약간 논란의 대상이었어요. 논란의 대상. 누가 나의 이웃입니까? 그 당시에 유다 민족들은 그러면 내 이웃은 유다 민족만 이웃이냐?
아니면 개종한 외국인도 포함시켜야 되는 것이냐? 아니면 그냥 외국인도 포함되는 거냐? 아니면 죄인까지도 포함되는 거냐? 그것과 이제 논란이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웃이 누구냐라는 율법교사의 질문은 이웃의 개념을 정확하게 규정해 달라는 요청이 아니라 사실은 이미 이웃으로 정해진 사람, 즉 유다인들하고 개종한 유다인들, 개종한 사람들은 역시 거기까지는 이제 이웃의 개념으로 포함되어 있는데, 어, 이들 가운데서 어, 사랑의 의무를 어디까지 확장시켜야 되느냐 하는 질문입니다. 예수님은 이 질문에 오늘 비유 말씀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항상 비유 말씀을 하실 때는 어떻죠? 나, 다른 사람들이 어, 예상, 예측 가능한 그런 <laughs> 비유를 하지 않으세요. 쉽지만 전혀 새로운 내용의 비유를 함으로써 어, 딱 중요한 부분을 포인트 있게 얘기해 주십니다. 첫 번째, 어떤 사람이 두들겨 맞아서 초주검이 되어 있어요. 사제가 지나가던 사제가 보지만 그냥 지나갑니다. 사실은 어, 이 사제는 뭐 어떤 이유가 된지는 몰라요. 내가 여기서 저 사람 도와주다가 또 강도 만날까봐 무서워서, 아니면 이 사람이 혹시 죽었으면 부정 탈까봐 무서워서 이든지 어찌됐든 사제는 죽은 사람을 장사 지내줘야 될 의무가 있는 거예요. 그 의무를 사제는 게으리한 거죠. 비난받을 일입니다. 레위인도 마찬가지로 그냥 지나갑니다. 세 번째는 사실은 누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사마리아인이 아니라 일반 백성이 나와야 되는 게 순서상으로는 맞아요. 왜? 그 당시에 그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어떤 게 있냐면 약 반, 그 뭐죠? 반율법주의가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이, 어, 윗사람들이, 윗사람들이 반성직자주의라고 할 수 있어요. 반성직자주의. 그러니까 윗사람들은 자기들은 뭔가 혜택을 많이 받고 뭔가 그 지위를 이용해서 뭔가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은데 우리들은 맨날 힘든 거예요. 약간 어떤 성직자에 대해서 어떤 어, 위에 있는 권력자에 대해서 반감이 좀 많았던 시대예요. 근데 이 비유를 듣고 있는 대다수 사람은 누구예요? 일반 백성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아, 예수님께서 사제를 일단 혼냈어요. 아, 네 잘못한 거다. 그다음 레위인들 역시 혼냈어요. 그러면 아, 우리를 등장시켜서 어, 칭찬해줘야 되는 그런 타이밍인데 엉뚱하게 사마리아인을 등장을 시켜버려요. 예수님은 사마리아를 등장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앞에 사제와 레위인과는 달리 치료해 주죠. 돈까지 줘가면서 어, 배려해 줍니다. 잘 좀 돌보아 달라고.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그 율법 교사가 던진 그 질문의 중심은 나예요. 나를 중심으로 내 이웃이 누구냐라는 그 질문을 던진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쓰러진 사람의 입장에서 쓰러진 사람이 중심이 되어서 이웃의 개념을 설정하는 거예요. 근데 나 중심일 때는 어때요? 내 편리에서 내 이웃을 규정할 수 있죠. 예. 너는 내 이웃, 너는 내 이웃, 내가 종교인이니까 너까지 내 이웃 해줄 수는 있어요. 근데 이 쓰러진 사람 입장에서는 누가 내 이웃이에요? 나를 도와준 사람이에요. 그 도와준 사람이 다른 종교인이든, 예, 사마리아인이든, 이방인이든, 유다인이든 중요해요? 중요하지 않아요. 나를 도와준 사람은 그게 누구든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그게 누구든 이웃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웃의 개념을 예수님께서는 확장시켜버린 거죠. 너네가 이웃의 개, 이웃, 내 이웃이 누구냐는 질문은 결국 나를 중심으로 너는 내 이웃, 너는 내 이웃 아니야, 이렇게 구분 지을 수 있지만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 이웃은 누구예요? 나를 도움을 주는 모든 사람이 다 내 이웃인 거예요. 그게 다른 종교인이든 다른 민족인이든 다른 죄인이든 그건 중요치 않아요. 나를 도와준 사람이 내 이웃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의도는 모든 사람이 <laughs> 다 내 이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앞에서는 이웃의 한계는 무의미하다. 너가 던지는 그 질문은 무의미한 질문이다. 쓸데없는 질문이다 라는 거지. 그러니까는 이것은 어떻게 돼요? 율법 교사뿐만 아니라 일반 백성들에게도 깨우쳐 주는 거죠. 이웃을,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건데, 하느님 사랑은 당연한 거예요. 그렇죠? 뭐 하느님이 뭐 여러 사람 있는 것도 아니고 한 분이신 하느님을 사랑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데, 내 이웃이 누구냐 할 때는 이제 구분되어질 수 있죠. 이게 갈라놓을 수 있죠. 그렇지만 예수님은 이 사마리아를 등장시킴으로써 도움을 주는 모든 사람은 내 이웃이다. 그러니까 결국은 그 한계, 구분을 지어주는 것은 옳은 일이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느님 나라에는 이웃의 한계가 없습니다. 이웃의 구분이 없어요. 예수님 그걸 분명히 하는 거죠. 종교와 인종 차이 때문에 나와 너, 우리와 너희를 갈라놓는 일은 하느님 나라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내 앞에 재난을 만난 사람들, 고통을 겪는 사람들을 두고 너는 내 이웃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도움을 줄 수 없다라는 것은 하느님 나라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하느님 나라에서는 자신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어떠한 위험과 오해가 있더라도 또 갖가지 차별이라도 차별이 생기더라도 자비와 사랑을 베푸는 곳임을 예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밝히시는 겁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나는 아직도 나 자신을 기준으로 이웃을 정하고 있지는 않은지, 그래서 도움을 필요한 이들에게 진정한 이웃으로 다가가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 뒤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쉽게 쉽게 구분해요. 그렇죠? 네 편, 내 편, 뭐 종교가 다르니까, 민족이 다르니까 여러 가지 이유를 대어서 너는 내 이웃 아니야. 그래서 합리화시킵니다. 아까 율법교사처럼 정당화시키려고 그래요. 그것은 예수님 옆에서는 잘못된 생각이다라는 것을 오늘 예수님께서 그걸 다 알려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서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이웃의 구분은 그건 의미가 없다. <laughs> 모든 사람이 내 이웃이고 그렇기 때문에 도움을 필요한 사람들, 어려움에 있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우리가 도와줄 수 있어야 된다. 그럴 때 나도 그러한 도움의 대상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밝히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우리 신앙인들도 여태까지 구분해서 살았다면 그 구분을 하면 되나요? 안 되나요? 안 되지요. 예. 그건 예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도 쉬운 일은 아니지만 우리 이웃의 어떤 한계를 짓는 그런 것들을 이제는 없애나가고 모든 이가 하느님의 자녀로서 내 이웃이 될 수 있음을, 그리고 나도 그래야만 나도 누군가의 그런 이웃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